네, 믿음의 기초를 다지는 복음 메시지 10번째 시간, 구원받은 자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렸을 때 제가 친구들하고 많이 놀았어요. 늦게까지. 그러면은 집에서 항상 저희 어머니께서 제 이름을 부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밥 먹어라! 늦게 오면 밥 없어! 네, 그러면 저는 어머니의 소리를 듣고 하던 일을 멈추고 집으로 들어간 그런 일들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여튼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다 하늘나라에 다 들어갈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때 얼마나 우리의 큰 감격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영원한 본향으로 가는 그 길이 얼마나 설레이고 들뜰까요? 그렇죠? 그러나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후회됐던 일들, 후회하는 그러한 시간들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어요. 굉장히 잘 만드는 영화잖아요. 이 영화를 보면은 2차 세계대전에 사업가였던 오스카 쉰들러라는 사람이 유대인을 약 1,100명을 살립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독일이 망하고 나서 유대인들 앞에서 그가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해요. 더 구할 수 있었을 거야. 이 차만 팔았어도 10명은 더 살릴 수 있었을 거야. 이 배지를 보여주면서 이 배지를 팔았어도 2명, 아니 1명은 더 살릴 수 있었을 거야. 라면서 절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선하던 선하지 않던 간에 분명히 주님 앞에 서서 후회하는 날, 후회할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 우리 앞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자가 죽음 앞에 있을 때, 아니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후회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에요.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여러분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고 후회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그렇죠? 누가복음 23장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옆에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가 있었어요. 이 좌편 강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비방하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나를 내려오게 해주세요. 나를 내려오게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그러나 우편에 있는 강도가 죽음의 그 순간에 당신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소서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내가 믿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편 강도는 이 고백을 예수님을 향하여 하게 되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 우편 강도에 있는 강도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우편의 강도는요, 죽음 직전에 예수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강도를 보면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한편으로 좀 구원을 받은 은혜가 크지만 좀 불쌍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위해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렇죠? 그러나 그는 분명히 그 죽음 앞에 있을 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수많은 자신의 살아온 과거들을 쫙 영화처럼 스크린처럼 지나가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진작 예수님 믿을 걸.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과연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을까? 후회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천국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동안 살았던 삶에 대해서 평가를 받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구별은 다 차별 없이 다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난하고 못 배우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음 앞에 있다 할지라도 누구든 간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다 값없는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냐에 대한 평가는 반드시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는 일평생 나쁜 짓 하다가 죽음 앞에 섰을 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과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주의 나라에 위해 애쓰고 수고하고 그 사명 감당하며 산 사람하고 같은 평가를 받는다면 여러분 이것이 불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모두 값싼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구원은 차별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살아온 삶에 대한 평가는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없다면 이것이야말로 불공평한 거겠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복음 증거하는 일, 전도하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주저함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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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원받은 자는 마땅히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뭐라고요? 전도예요, 전도.
아멘.
나는 능력이 있으니까, 나는 말도 잘하니까 그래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말재주가 없어도, 예? 하나님 우리에게 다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든 간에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지난주에 우리 말씀 나눴잖아요. 전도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이에요.
아멘.
전도는 예수님이 이 땅을 마지막 목숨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40일간 보이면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유언으로 남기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전도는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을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잖아요.
아멘.
전도는요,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가치 있는 일이 뭐예요? 영혼을 살리는 일이잖아요.
아멘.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때요? 전도를 어렵게 생각하죠? 부담스럽게 생각하죠? 그렇죠? 혹시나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 사람이 싫어하지 않을까? 혹시나 내가 저 사람에게 전도를 통해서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닐까? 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함에 있어서 주저함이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가 무엇입니까? 예수 믿지 않는 자, 그렇죠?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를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세상에서 가치 있는 일이에요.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전도란 뭐냐? 볼까요? 전도가 뭘까요? 자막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도는 인도와 다릅니다.
예, 전도는요, 인도와 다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을 교회에 데리고 오는 것이 전도일까요? 그것은 전도가 아니라 엄연히 보면 인도하는 겁니다. 물론 교회로 데리고 와서 말씀을 듣게 하고, 그렇죠? 말씀 듣게 하는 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먼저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전도에 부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기가 힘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전도하실 때요, 사람들을 집으로 데리고 왔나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할 때 그들을 교회로 데리고 왔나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많은 곳으로 오히려 갔어요. 회당으로 갔어요. 사람이 몰려있는 곳으로 예수님도 가셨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사람이 있는 곳에 가셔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베드로와 11사도들도 또 백성들과 관리들과 장로들 앞에서 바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전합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뭐예요? 베드로가요, 사람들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이 복음을 전했더니 이 말씀을 듣고 찔렸대요. 어찌할꼬 회개하면서 주께로 나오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 사람들이 믿을까요? 왜 복음을 듣고 믿을까요? 사도행전 13장 48절입니다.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나와서 복음을 전하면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게 됩니다. 근데 제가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를 하면서 참 마음이 안타까운 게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야, 세상에 구원받을 사람이 이렇게 없을까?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다 구원을 받는데 이렇게 구원받는 것이 힘든가? 그런 생각을 살 때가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 교회 나와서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뭐를 듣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어요? 복음을 듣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라는 것이 뭐예요? 인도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도인 겁니다. 우리 사모하고 제가 전도할 때 그냥 주일이니까 더행복한교회 나오세요, 이렇게 전도할까요? 그렇게 안 해요. 교회에 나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교회에 나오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저희는요, 복음 딱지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앞에 앞일을 알 수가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지나가다가 교통사고 죽을 수도 있어요. 갑자기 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도 앞날을 모르는 거예요. 오늘 만났어도 그 사람 평생 못 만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지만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 시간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먼저 복음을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을 들려줬을 때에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는 믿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복음을 어떻게 전할까요? 복음 딱지로 복음을 전하거든요. 여러분 한번 좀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한번 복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하고 사모는 이 복음 딱지를 가지고 복음을 전해요. 어떻게 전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 앞에 황금색은 천국을 의미하거든요. 우리 다 천국 가셔야죠. 그렇죠? 그런데 다 갈 수 있을까요? 다 갈 수가 없어요. 자, 이 검은색은 뭐냐면 죄를 의미해요. 하트는 우리 마음이잖아요. 우리 마음에 죄가 있기 때문에 천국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죄가 뭘까요? 세상 사람들은 죄를 사람 미워하고 시기하고 나쁜 짓 도둑질하고 강도짓하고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죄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성경에는 뭘 죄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을 죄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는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뭐예요? 죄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착하게 살려고 해요. 그렇죠? 남도 도와주고 좋은 일도 하고, 그렇죠? 또 어떤 사람은 고행의 길을 가기도 하죠. 그렇죠? 어떤 사람은 산속 깊은 곳에 가서 혼자 은둔 생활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죄가 용서받나요? 우리의 죄가 사라지나요? 그렇진 않아요. 결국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가 도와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요? 우리도 죄인인데. 그래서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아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우리와 같이 죄인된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33년 사시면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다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여기 십자가의 붉은색은요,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해요. 여러분, 왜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까요? 죄가 없는데. 그것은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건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인, 나 같은 죄인 때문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아멘.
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예요.
아멘.
그리고 사람은 죽으면 끝일까요? 끝이 아니에요. 영원한 세계가 있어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요, 우리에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그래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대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우리 안에 있는 죄가 깨끗하게 용서받는 거예요.
아멘.
이 하얀 하트는 뭐예요? 깨끗함, 죄 용서함, 죄 씻음을 의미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될 뿐 아니라 천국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셔야 되겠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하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여기 주변에 초록색이 있잖아요. 이 초록색은 나뭇잎을 의미하거든요. 생명, 자라남을 의미해요. 나뭇잎도 햇빛을 받아야 자라나죠? 영양분을 먹어야 자라나잖아요. 그렇죠? 우리 사람도 응아응아하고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있다가 이 땅에 태어나면 자라나야 되죠. 모유를 먹고 이제 이가 튼튼해지면 딱딱한 도 씹으면서 열심히 잘 먹어야지 무럭무럭 씩씩하게 건강하게 자라나죠. 우리의 믿음도 자라나야 되거든요.
아멘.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뭘 먹어야 자라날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 말씀을 들으려면 어디로 갈까요?
아멘. 교회요.
교회로 가야 되겠죠. 언제 가야 돼요?
주일날.
일요일 날 가는 거예요. 일요일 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우리 말씀을 듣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더 짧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어떻게 전할 수 있냐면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근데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 아니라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구원을 얻게 돼요. 구원을 얻은 자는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왜요? 그래야 믿음이 자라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 또 지인들에게 이렇게 짧은 복음의 메시지를 꼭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세요.
아멘.
아, 정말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신기할 정도로 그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전도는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받은 은혜와 축복을 간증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은혜와 축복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예, 전도는요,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설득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설득하려고 하니까 먼저 부담감이 있죠. 아, 나 뭔가 좀 아는 게 좀 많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난 아무것도 없는데, 난 잘 모르는데 어떻게 전도해? 왜? 남을 설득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전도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으면은요, 나타나는 증거가 있다고 했죠. 그게 뭐예요? 삶의 변화입니다. 입술이, 생각이, 마음이, 행동이 변하죠. 왜 그래요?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의 9가지 열매를 맺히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삶이 변하는 거예요. 삶이 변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삶이 행복해지게 되겠죠.
아멘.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말에 예수를 믿게 됐거든요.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 가정이 바뀌게 됐어요. 우리 가정의 환경이 바뀔 뿐 아니라 제 인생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우울하고 어둡고 정말 살아갈 소망이 없었던 저에게 소망이 생겼어요. 기쁨이 생겼어요. 감사가 생겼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서 가장 많이 변화된 게 뭐냐면 제 입술이 변하게 됐어요. 제 말이, 언어가 변하게 됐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던 것을 고백하게 돼요. 제가요, 우리 교회에 있으면 가끔가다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방문하시거든요. 그리고 전화를 통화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제가 예수님을 자랑하기 너무 바빠요. 예수님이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너무나 감사해요. 여러분, 자랑하는 것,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내가 살아가게 자랑하는 것, 이것이 간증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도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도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예수 믿어 변화된 삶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전도예요. 예수 믿기 전에 아내를 핍박했던 남편이 예수를 믿고 나서 삶이 바뀐 거예요. 알코올 중독되어 있던 남편이 예수 믿고 나서 술을 끊어버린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이혼 문제로 갈등했던 가정이 예수 믿고 나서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으로 바뀐 거예요. 우울증으로 힘들어했고 고생했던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우울증이 깨끗하게 회복된 거예요. 사업 실패로 하루하루 살아갈 날이 지옥 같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인생이 바뀐 것, 변화된 삶, 축복받은 삶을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뭐라고요? 이게 전도예요.
아멘.
여러분, 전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은요, 하나님을 믿었지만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거든요. 그가 여전히 기세 등등한 마음으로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유대인들 앞에서, 베스도 총독 앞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예수님을 자랑해요. 예수님을 증거해요. 사도행전 22장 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이 바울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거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그렇게 고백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자기가 배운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한번 A4에다 한번 썼으면 좋겠어요. 그 간증의 내용은 어떻게 되냐면 예수 믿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만났던 그 상황과 사건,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의 삶을 여러분들이 한번 A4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근데 그렇게 쓰다 보면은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느끼게 돼요.
아멘.
감사하게 됩니다.
아멘.
감사하게 돼요.
아멘.
여러분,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자, 그러면 우리가요, 사람 앞에 간증할 때 주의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요, 우리 간증하다 보면은요, 자신이 마치 영웅이 된 것처럼 영웅심으로 영웅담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예. 그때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그 간증의 주인공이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데 내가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쵸? 그리고 막 이야기하다 보면 거기에 없는 이야기를 막 끼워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사람들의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할 때 이런 부분도 우리가 조심을 해야 돼요. 우리가 간증할 때는요, 그 간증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드러나야 돼요. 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회복됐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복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간증할 때 어떻게 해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내 자랑이 되면 결국 그 간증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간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나의 자랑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서 간증문을 하나 좀 이렇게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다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자, 그리고 그 간증문을 쓰셔서요, 여러분이 가까이 있는 친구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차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시간 많이 있잖아요. 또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이야기하는 시간도 있잖아요. 야야, 나 오늘 교회 갔는데 너무 행복해. 그럼 친구가 물어볼 거 아니야. 뭐가 그렇게 행복하냐? 실은 말이야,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냐? 근데 이런 계기로 내가 예수님 믿게 됐어. 근데 믿고 나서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나님 나를 도와주셨어. 하나님 누군지 아니 너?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전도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확신하세요.
예, 여러분이 간증할 때요, 참 부담스러운 이유가 말도 못하고, 아유 나는 언어 능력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죠. 괜찮아요. 그러나 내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성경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 함께 계십니다. 두 번째, 그 전도 대상자를 놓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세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입니다. 시작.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있을 때 샘을 내는 존재가 있죠. 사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사람이 귀를 가로막는 경우가 있어요. 뭐예요? 마귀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꼭 안 좋은 일이 생기고 꼭 이상하게 약속이 생기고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이건 다 뭐예요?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사탄이 방해하고 훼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하기 전에, 전도하러 나가기 전에 반드시 기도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도는요, 영적 전쟁이다, 영적 싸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우리가 복음 전할 때 보면은요, 여러 사람 만나요. 이단도 만나고 통일교회 사람 만나고 횡설수설하는 사람도 만나고 정신 이상한 사람도 만나요. 베드로전서 3장 1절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이 전도라는 것은요, 사랑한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여기 보면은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있는데, 행실로 인하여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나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그 드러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랑으로 섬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그 영혼을 사랑으로 아낌없이 섬겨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이에요. 어찌 물질로도 바꿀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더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으로 온전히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셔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가 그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훈련을 받게 돼요. 아, 사랑으로 섬기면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전도 대상이 있을 때 사랑으로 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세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본문 말씀인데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권능을 받으려면 뭘 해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려면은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